안녕하세요. 명당스토리의 안재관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향남 중심상가에 위치한 사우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리적 위치 보겠습니다. 향남 2지구 중심상가에 위치해 있으며 먹자상권 및 위락상권 초입으로 왕래와 수요가 넘치는 곳입니다. 인근에 약 10,000세대의 아파트 단지와 단독주택 단지가 형성되어 있으며 공영주차장이 많아 이용이 편리합니다. 향남 2지구의 유일한 사우나 시설로 추운 겨울날 많은 사람들의 수요가 예상됩니다. 경계와 면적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이며 용도는 제1종 근린생활시설로 분양면적 2165제곱미터, 전용면적 1347제곱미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8층, 9층, 10층이며 현재 15억 상당의 인테리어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실내 영상 보겠습니다. 8층은 여탕으로 카운터, 사물함 등 각종 시설이 완비되어 있으며 안쪽에 5종류의 탕과 사우나 시설이 있습니다. 9층은 한증막과 각종 찜질방이 있으며 가운데 편히 쉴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매점, 마사지, 관리실을 만들어 손님들의 다양한 니즈를 만족시킬 수 있게 구성하였습니다. 10층은 남탕으로 사물함과 이발실이 있으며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안쪽에는 여러 탕과 사우나 시설이 있는 넓은 목욕탕이 있습니다. 향남 중심상가로서 매일 많은 사람들이 왕래하는 곳으로 피트니스, 위락시설, 먹자상권 등 다양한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향남 2지구 유일한 사우나로 날이 추워지고 있는 요즘 많은 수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심상가 인근에 만세대가 거주 중이며 도보 이용이 가능한 유일한 사우나입니다. 현 시설물을 포함하여 40억에 매매 가능하니 빠르게 연락주셔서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본 물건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우측 상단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 명당스토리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좋은 매물만을 소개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성 경기 전 지역의 토지, 주택, 공장, 상가 등 무료 유튜브 촬영 광고 서비스를 통해 고객님의 부동산 매매를 도와드리겠습니다.